구룡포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아마도 과메기를 가장 먼저 떠올릴 텐데요. 여기 과메기의 유명세에 뒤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이 녀석들의 등장에 어업인들은 신바람이 나는데요. 쫄깃한 맛의 향연, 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이맘때쯤이면 구룡포 앞바다에 풍요로움을 더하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불러방처럼 빛을 향해 달려드는 녀석들은 바로 오징어. 구룡포 오징어는 올해도 역시 풍년입니다. 오징어의 전진기지 구룡포. 사시사철 언제라도 이곳만 찾으면 싱싱한 활오징어를 맛볼 수 있습니다.
신선도가 제일 중요한데 통통하고 굵고 체장도 좀 길고 이런 걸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담으면은 색깔이 빨간 색깔이 나야 그게 신선도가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구룡포께 올라가면은 뭐 좀 상 에이급에 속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타 지역과 달리 오징어 전용 위판장이 마련되어 있는 구룡포. 때문에 오징어 선도가 높아 양은 물론 품질 면에서도 최상위를 놓치지 않습니다.
저희도 오징어 전용 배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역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가까이서 잡아오는 배들은 바로 하역하고 바로 빠져질 수고 바로 바로 빠지기 때문에 하역이 빠르기 때문에 선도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저희들이 다 항구에서 뒤지지 않고 항상 그 타지 선박들이 들어오면 불편사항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 항구를 많이 이용해 주는 편입니다.
전국에서 오징어가 가장 많이 잡히는 곳, 구룡포는 오징어로 유명한 울릉도보다 두 배나 많은 어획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저희들이 전국 동해 저 오징어 생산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전국 생산에서 일 위이기 때문에 최고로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라 생산, 오징어 생산 기지라고 볼 정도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오징어는 겨울철 구룡포의 상징이 되기도 하는데요. 구룡포의 풍광을 완성하는 곳, 갓 육지로 나선 오징어들이 상쾌한 해풍을 맞으며 바다의 꿈을 완성시키는 곳, 바로 오징어 덕장입니다.
이대로 놔놓으면은 요 귀 밑에 있지요. 마르지 않거든요. 여기 이제 물이 건조가 다 됐으면은 나중에 도로 요로 튀겨요. 물기가 고리 제거돼 가지고 고리 건조가 되라는 이런 뜻으로 이제 이렇게 하네요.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말리는 구룡포 오징어는 젖혀진 귀도 세워주고 다리도 서로 붙지 않게 떼어줘야 하니 해풍과 어업인들의 수고가 만들어낸 귀하디 귀한 선물인 셈입니다.
자연. 우리가 자연에서 뭐 곡식이라든가 뭐든지 어떻다시피 그런 식이고 좀 자연 건조가 되면 좀 낫겠지요. 자기 상태대로 이제 마르니까.
전국 건오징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건오징어 최대 특산지. 눅눅한 바닷바람이 호미곶을 넘으면서 건조한 바람으로 바뀌는 구룡포는 건오징어 작업의 최적의 환경입니다. 새천년을 맞아 세워진 상생의 손과 함께 해돋이 명소로 인기를 끌고 있는 호미곶. 이곳이 관광지로 유명세를 탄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유난히 붉은 빛을 띠는 이 녀석, 바로 돌문어입니다.
색깔이 딱 요래돼야 예, 여기 호미곶 돌문어라 그러죠. 돌밭에서 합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부터 이제 선조부터 돌문어 돌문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호미곶 돌문어라고.
바람이 강한 호미곶 돌틈에서 거친 조류를 이기며 살아온 돌문어. 펄이 아닌 돌에서 자라 깨끗한 것은 물론 맛 또한 일반 문어에 비할 바가 아니라는데요.
쫄깃쫄깃하죠, 식감이. 여기는 질긴 게 없거든요. 부드럽게 잘 넘어가죠.
물기가 적은 돌문어는 껍질과 살의 경계가 적고 깊은 맛이 나는 것이 특징. 특히 호미곶에서는 매년 돌문어 축제가 열려 수만여 명의 인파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구룡포의 명물 오징어와 문어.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건강 밥상을 차릴 수 있습니다. 화려한 색에 눈을 뺏기고 고소한 냄새에 마음마저 뺏기게 하는 음식들. 갓 잡은 싱싱한 오징어를 잘 손질해 가늘게 썰어낸 오징어 회는 야들야들한 식감이 최고! 오징어를 통째로 쪄낸 오징어 순대는 노화 방지에 좋은 먹물로 속을 채워 맛도 그만, 건강에도 그만입니다. 요리에서는 문어도 뒤지지 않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 데쳐낸 문어 숙회는 문어 고유의 달콤함과 쫄깃한 식감을 느끼는데 단연 최고입니다. 그리고 동장군의 기세에 체력이 떨어지는 겨울철 필수 음식, 문어의 시원함이 일품인 문어 연포탕. 먹어도 먹어도 부담 없이 당기는 맑은 국물은 속까지 뜨겁게 데워집니다.
타우린이 풍부해 성인병 예방은 물론 노화 방지에도 좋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겨 찾는 오징어 문어 요리.
잘 먹겠습니다.
푸짐하게 차려진 한상에 저마다 손이 바빠집니다.
속이 확 풀리네.
입맛도 건강도 되찾고 추운 겨울철 체감온도까지 높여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음, 맛있네요. 누구 사람 진짜 맛있게 삶아놨네.
오징어 순대가 부드럽고 또 내장채로 삶으니까 씹을수록 담백하고.
달고 맛있고 또 속이 확 풀리는 만큼 이게 또 맛이 뒷맛이 오래 남아요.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구룡포 수협은 구룡포 수산물의 우수성을 보다 널리 알리기 위해 이천십이 년 시월 유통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구룡포에서 생산된 싱싱한 수산물들은 해썹 인증을 받은 공장에서 가공품으로 재탄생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가 지금 현재 제일 신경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은 그리고 작업자 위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물 공정에 제일 많이 신경 쓰는데 일 차 선별 그리고 이쪽에서 이 차 선별 두 번의 선별을 거쳐서 이물을 골라내고 있, 지금 있는 상황이거든요. 앞으로도 어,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식품을 드실 수 있게끔 최선을 다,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세척에서 슬라이스까지 여러 번 반복되는 선별 과정. 이렇게 위생적인 공정을 거친 수산물들은 완제품은 물론 해물만두 등 다양한 가공식품의 재료로 전국 각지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 가공품의 성공적 유통을 위해 선택된 브랜드명 해가드림. 그 이름 속에는 제품 홍보뿐 아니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까지 담겨 있습니다.
그 바다에 대한 이제 꿈과 낭만과 여러 가지 이제 바다라는 포괄하는 뜻이 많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소비자들한테 좀 제품뿐만 아니고 여기 지역에 찾으면은 좋은 추억도 가져가시라는 뜻으로 해서 여러 가지 뜻을 포함해서 해가드림이라고 지었습니다.
구룡포 수협은 오징어는 물론 과메기, 미역 등 다양한 수산물을 상품화해 지역 특산품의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해가드림과 함께 구룡포의 추억을 담아가는 기념품 쇼핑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저희들 가장 큰 목적은 정말 여기 와야만 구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 찾고 있고, 그렇게 해서 어 아무나 어디서나 가서 살 수 있는 물건보다는 꼭 구룡포 가야만, 또 여기 와야만 맛볼 수 있고 살 수 있다. 앞으로 수산물 박람회나 또는 그 홍보 행사, 대외적인 그런 뭐 체육 행사나 많습니다. 뭐 회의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면 저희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어 지역사회 경제에 이바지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준 최적의 환경, 그리고 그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는 구룡포 수협. 바다가 있기에 큰 꿈을 꿀 수 있는 사람들. 해가 드림에 담긴 깊은 의미처럼 구룡포 수협의 꿈 또한 드넓은 바다를 항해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